안녕하세요, 미뇽쌤입니다. 어제 플랭크 잘 하셨나요? 오늘 이제 10일 동안의 스페셜 미션 중에 두 번째 미션은 3번 동작 10세트예요. 근데 우리가 어제도 3번 동작 10세트 했잖아요. 어제보다는 조금 덜 힘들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우선 오늘은 티무브랑 엘무브 먼저 조금 하고 3번 동작 10세트 하고 마무리로는 2번 동작을 하려고 하거든요. 우선 가로 티무브 먼저 할 거라서 어깨 상단 아래에 원하시는 도구 맞춰놓고 그대로 천천히 누워서 양손 X자 모양으로 교차해서 어깨 앞에 손 올려놓고
T-move 준비. T-move 첫 번째 사이클.
상하체 좌우로 천천히 움직여보세요. 우선은 두 세트는 가볍게 가로 티무브로 천천히 풀어주고, 그리고 오른쪽 왼쪽 가운데 세로 티무브를 한 세트씩 해보려고 해요. 호흡 천천히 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만약에 여기서 조금 더 무게를 실어서 눌러주고 싶은 느낌이 든다 하시면 양손을 머리 뒤로 가져가서 깍지를 껴시고 바닥에서 머리를 들어주시면 조금 더 무게가 실리는 느낌으로 이완을 해주실 수 있어요. 네, 너무 아프게는 하실 필요 없으니까 각자 적당한 정도의 강도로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Rest.
그대로 몸이 위로 조금 올라가서 날개뼈보다 살짝 아래쪽에 도구가 닿도록 해주시고 양손을 머리 뒤로 가져가서 깍지를 껴시고요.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활짝 열어서 내려놔 보세요. 그러면 가슴, 겨드랑이 앞면은 늘어나는 느낌이 들 거예요.
T-move 두 번째 사이클.
그 상태에서 무릎을 세워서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이면 도구에 닿는 부분도 적당한 강도로 눌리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호흡 천천히 하면서 이완해 줄게요.
그대로 우리 가운데 세로 모양으로 베개 내려놓고 가운데 티무브 할게요. 척추 라인 중앙 먼저 할게요. 발 무릎 골반 넓이, 양손 머리 뒤로 가져와서 깍지, 팔꿈치 모아서 얼굴 감싸주고 그대로 발바닥 꾹 눌러서
T-move 세 번째 사이클.
천천히 호흡할게요. 내려와서 그대로 왼쪽으로 도구 위치 맞춰보세요. 왼쪽 날개뼈 가운데 척추 사이. 다시 발정렬 맞추고 준비.
T-move 네 번째 사이클.
고관절 앞면이 쭉 펴진다 하는 느낌 느끼면서 천천히 호흡하면서 움직여보세요. 한쪽 티무브 하실 때 지금처럼 왼쪽에 도구가 있으면 도구가 없는 오른발, 오른 엉덩이에 조금 더 힘이 많이 들어가는 느낌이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그대로 오른쪽으로 도구 위치 이동. 다시 발정렬 맞추고 준비할게요.
티무브 다섯 번째 사이클.
호흡 천천히 마시고 내쉬고 시원한 느낌 찾아서 꾹꾹 눌러주세요.
엘무브 준비.
자, 그대로 내려와서 우리 엘무브 할 건데 골반 밴드랑 바른 자세 벨트 먼저 묶어줄게요. 그리고 도구를 한 가지 말고 두 가지 도구를 준비해 주시고 두 가지 원하시는 거 아무거나 우선 좀 넓은 도구 한 가지, 그리고 내가 생각했을 때 이 넓은 도구보다 조금 더 자극이 강하게 느껴지는 도구 한 가지 이렇게 준비해서 도구를 중간에 바꿔서 해볼게요. 저는 웨이브 베개로 먼저 하고 그 다음에는 다나손으로 하려고 하거든요. 엘무브 1분씩 5세트 할 건데 처음 한 세트는 허리 이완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넓은 도구로 2세트, 조금 더 손가락이 달린 도구면 좋고 도구 바꿔서 다시 2세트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대로 벨트 다 묶으셨으면 우선 이완은 넓은 도구로 해주세요. 허리 아래 도구 위치 맞추고
엘무브 첫 번째 사이클.
무릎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허리 뒷면 그리고 옆면 꼼꼼하게 한번 풀어보세요.
자, 그대로 가운데 멈춰서 기본 엘무브 준비할게요. 골반 아래에 도구 맞춰주시고 중앙에서 무릎 90도 위로 들어 올려서 준비.
엘무브 두 번째 사이클.
천천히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에 힘 집중하면서 동작해주세요. 1분이에요. 자, 중앙에서 잠깐 호흡하고 한 세트 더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다시 가운데에서
엘무브 세 번째 사이클.
자, 그대로 멈춰서 우리 옆에 준비해 놓은 도구로 바꿔줄게요. 자, 그대로 다시 가운데에서 할게요. 가운데에서 똑같이 2세트 할 거예요. 자, 다시 무릎 각도 90도 모양으로 들어 올린 상태에서 그대로
엘무브 네 번째 사이클.
자, 자극이 강하시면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위치 살짝 바꿔서 한 세트만 더 해볼게요. 자, 다시 가운데에서 준비.
엘무브 다섯 번째 사이클. 3번 동작 준비.
자, 그대로 도구 옆으로 빼주시고 우리 바닥에 그대로 돌아서 엎드릴 건데 방금 엘무브 할 때 사용하셨던 넓은 도구를 허벅지 아래에 받쳐두고 3번 동작을 할게요. 동작을 조금씩 다양하게 해서 각 동작을 2세트씩 할 건데 우선은 무릎 펴서 그대로 바닥에 엎드리시고 엉덩이 골반 좌우로 움직여서 허리 한번 살짝 풀어주세요. 방금 그래도 엘무브 해서 허리가 좀 부드러운 느낌 있으실 거예요. 자, 우선 처음 두 세트는 무릎 펴고 그냥 그대로 올라가는 동작으로 진행할게요. 무릎 쭉 펴고 무릎 허벅지 안으로 모으는 힘 쓰시고 천천히
3번 동작 첫 번째 사이클.
한꺼번에 내가 있는 힘껏 다리를 다 들어 올린다는 느낌보다는 다리를 안으로 모으는 힘을 꽉 조여서 천천히 들어 올려보세요. 내가 가진 힘의 20%, 40%, 60%, 80% 거기서 힘 풀리지 않도록 꽉 잡아놓고 30초니까 얼마 안 남았어요. 조금만 더 버텨보세요.
Rest.
내려와서 다시 허리 한번 좌우로 왔다 갔다. 있는 힘껏 올라갔다가 서서히 다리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힘을 조금씩 조금씩 서서히 다리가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올라가 보세요. 그대로 무릎 모아서 허벅지 모아서 다시 내가 가진 힘의 20%, 40%, 60%, 80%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지 90%, 마지막 100% 끝까지 끌어올렸다가 조금만 버텨볼까요?
3번 동작 두 번째 사이클.
Rest.
내려와서 다시 허리, 엉덩이 좌우로 흔들흔들. 자, 이번에 두 세트는 무릎 접고 기본 동작으로 올라갈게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한 번에 올라가지 마시고 서서히 올라가 보세요. 무릎 접어서 준비.
3번 동작 세 번째 사이클.
발가락 끝을 조금씩 천장 쪽으로 들어 올려준다 하는 느낌을 느껴보셔도 좋아요.
Rest.
내려와서 무릎 한번 접었다 폈다 해주시고 무릎 접어서 한 세트 더 올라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무릎 접어서 준비.
3번 동작 네 번째 사이클.
Rest.
내려와서 다시 발끝 톡톡톡톡. 자, 이번에는 양손을 엉덩이 뒤로 가져가서 가위 모양으로 깍지를 껴고 무릎 펴고 상하체 동시에 올라가 볼게요. 깍지는 내가 항상 끼는 오른손 왼손 위치를 바꿔서 껴보세요. 그대로 무릎 쭉 펴고 상체 하체 동시에 up.
3번 동작 다섯 번째 사이클.
바닥에서 상체는 가슴을 들어준다 라고 생각해 보시고, 내 엄지손가락은 엉덩이 위에서 1cm만 떼어보세요. 고개가 꺾이지 않도록 시선은 바닥 매트 끝 지점 보시면 돼요. 자, 내려와서 잠깐 호흡하고, 깍지는 1번 동작할 때 저랑 번갈아 꼈던 그 오른손 왼손 위아래 번갈아 꼈던 그 번갈아 껴서 불편한 쪽, 어색한 쪽으로 깍지 끼고 한번 해보세요.
Rest.
다시 무릎 쭉 펴고 상하체 동시에 up.
3번 동작 여섯 번째 사이클.
가슴 그대로 들어서 바닥에서 떼고 엄지손가락 엉덩이 위에서 딱 1cm만 들어보세요. 무릎 쭉 펴고 허벅지 사이 모아서
Rest.
자, 그대로 내려와서 발끝 톡톡톡톡. 자, 무릎 접고 깍지 끼고 다시 2세트 이어서 올라갈게요. 자, 이번에 깍지는 편하신 방향으로 껴세요. 편하신 방향. 팔꿈치 쭉 펴서 무릎 사이 모으고 상하체 동시에 up.
3번 동작 일곱 번째 사이클.
여기서도 엉덩이 위에서 엄지손가락은 살짝 들고 계세요. 내려가지 말고 조금만 더 위로 위로 위로.
자, 내려가서 다시 잠깐 호흡하고 똑같이 한 세트 더 올라갈게요. 다시 무릎 접어서 양손 엉덩이 뒤에서 깍지 끼고 준비. 상체 하체 천천히 같이 올라갈 거예요.
3번 동작 여덟 번째 사이클.
자, 내려와서 무릎 펴고 발끝 톡톡. 자, 이번에는 양손을 머리 뒤로 가져가서 깍지. 자, 다리 펴고 바닥에서 상하체 동시에 멀어질게요. 위로 쭉, 팔꿈치는 위로 위로 들어보세요.
3번 동작 아홉 번째 사이클.
자, 내려와서 다시 호흡 마지막 한 세트만 더 올라갈게요. 후, 호흡하세요. 자, 다시 머리 뒤로 가져가서 양손 깍지. 깍지가 불편하신 분들은 옆통수에 살짝 대어주셔도 돼요. 그대로 다시 팔꿈치 들어서 그대로 위로 up.
3번 동작 10번째 사이클.
조금만 힘내세요. 우리 마지막이에요. 3번 동작.
2번 동작 준비.
자, 그대로 우리 스트레칭 조금 하고 2번 동작 할게요. 팔꿈치 바닥에 내려주시고 그대로 바닥에서 가슴 살짝 드세요. 너무 높이 올라가지 마시고 가슴 살짝 들고 날개뼈 두 개를 아래쪽으로 조금 끌어내린다 하는 느낌으로 호흡 천천히 마시고 후. 다시 천천히 마시고 후. 그대로 손바닥으로 바닥 밀어서 팔꿈치 너무 쫙 펴지지 않도록 팔꿈치 살짝 굽히시고요. 다시 한번 뒤에서는 날개뼈를 살짝 아래쪽으로 끌어내리는 느낌으로 천천히 호흡 마시고 후. 두 번만 더 호흡하세요. 마지막. 그대로 손바닥 한 걸음 골반 쪽으로 걸어와서 엉덩이 뒤로 쭉 밀어서 뒤꿈치 위에 올려놓고 호흡 다시 한번 마시고 후. 한 번 더 마시고 후. 그대로 올라와서 옆으로 돌아서 엉덩이 내려놓으시고요. 벨트 풀을게요. 1, 2, 3번 벨트 풀고 2번 동작을 할게요. 머리가 <laughs> 난리가 났지만 그냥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무릎 모아서 버클 벨트를 먼저 묶어주시고 엉덩이 골반을 좌우로 움직이면서 발목, 발등 주변을 풀어주세요. 혹시 여기 좀 많이 눌리는 자극이 많이 강하다 하시면 발목이나 발등 아래에 쿠션이나 방석처럼 조금 도톰하게 내려놓고 하시면 조금 덜 불편하게 하실 수 있거든요. 자, 양손 엉덩이 뒤로 짚고 그대로 무릎을 위에서 아래로 왔다 갔다 움직여 볼게요. 위아래로 왔다 갔다. 이번 동작 타이머 2분 맞춰놔서 누워있을 수 있는 만큼 누워 계시고 혹시 시간이 좀 길다 하시는 분들은 먼저 일어나셔도 괜찮아요.
2번 동작 첫 번째 사이클.
팔꿈치 하나씩 접어서 천천히 정수리, 뒤통수, 어깨 순으로 내려놓고 양팔은 쭉 뻗어서 깍지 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어깨 바닥에 편안하게 잠깐 내려놓고 손바닥 천장에 보여주시면서 호흡 천천히 해주셔도 괜찮아요. 유지하는 동안에 무릎을 내릴 수 있는 만큼 바닥 쪽으로도 내려보고 벨트는 묶여있지만 모을 수 있는 만큼 안으로도 한번 모아보고 네, 무릎부터 허벅지, 고관절, 골반, 복부 앞면, 가슴, 어깨, 겨드랑이, 팔 앞면으로 연결되는 부분을 쭉 늘려준다, 펴준다 라는 느낌으로 유지해보세요.
그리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 어플 댓글에 물어보셔가지고 요거는 타바타치라는 어플이고 스펠링은 T A T A T A C H 요거 같아요. 타바타치. 그래서 저랑 운동 계속 하신 분들은 아마 바로 사용 금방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원하는 운동 동작 이름도 적을 수 있고 시간, 세트수 설정해놓고 운동하실 수 있어서 100일 수련 이제 저랑 끝나면 혼자서 운동하실 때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어플을 사용한 지 지금 몇 년째라서 앱스토어에서 유료로 돈을 주고 구매를 했었는데 사실 지금은 얼마인지 잘 모르겠어요. 찾아보지 못해서 한 번씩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옆으로 다리 살짝 넘어뜨려서 그대로 무릎 가슴 쪽으로 당겨서 양손 종아리 앞에서 깍지 끼고 좌우로 흔들흔들 해서 잠깐 풀어줄게요. 벨트 손으로 빼시고요. 무릎 접어서 양쪽 발날을 손으로 잡아보세요. 발날 잡기 힘드시면 발목이나 종아리 바깥쪽 잡아주셔도 돼요. 그 상태에서 허벅지 안쪽 한번 쭉 늘려주면서 좌우로 흔들흔들 그래서 몸의 긴장감 천천히 풀어줄게요. 자, 그대로 일어나실 때는 옆으로 돌아서 천천히 일어나시고, 자, 오늘도 해냈습니다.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금만 더 힘을 내서 같이 100일 차까지 열심히 운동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운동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내일도 같이 운동해요. 안녕!